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? 힘을 주면 더 잘할 것 같아서 잔뜩 긴장했는데 오히려 결과가 엉망이었던 적. 운동을 할 때, 일을 할 때, 심지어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힘을 빼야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힘을 빼는 것이 왜 중요한지, 그리고 힘을 빼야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하면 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물론 노력은 중요하지만 지나치게 힘을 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. 예를 들어 야구 선수가 배트를 휘두를 때 온몸에 힘을 잔뜩 주면 스윙이 둔해지고 속도가 느려집니다. 피아니스트가 손에 힘을 꽉 주면 연주가 부드럽지 않고 딱딱해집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할 때도 긴장하고 힘을 주면 창의력이 떨어지고 실수할 가능성이 커집니다. 무엇을 하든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. 운동선수들은 흔히 힘을 빼야 한다는 조언을 듣습니다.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힘을 뺀다는 것은 몸을 최적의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. 격투기 선수는 힘을 빼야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골프 선수는 힘을 빼야 공이 멀리 똑바로 날아갑니다. 가수는 목에 힘을 빼야 더 좋은 소리를 냅니다. 이처럼 진짜 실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은 힘을 뺄 줄 압니다. 힘을 빼는 것이 곧 숙련도의 증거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힘을 뺄 수 있을까요? 호흡을 조절하라. 긴장될 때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. 호흡이 안정되면 몸과 마음도 안정됩니다. 작은 동작부터 시작하라. 큰 힘을 주지 않고 가볍게 시도해보세요. 점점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힘이 빠집니다. 최대한 편하게 해라. 잘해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세요. 오히려 편하게 접근할 때 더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. 흐름을 믿어라. 계획하고 노력한 만큼 했다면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세요. 힘을 뺄수록 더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힘을 빼는 것은 단순히 순간적인 기술이 아닙니다. 인생 전체를 바라봐도 마찬가지입니다. 너무 조급하게 달리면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. 초반부터 전력을 다해 달리는 마라토너는 결승선까지 가지 못합니다. 대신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힘을 적절히 조절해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습니다. 일도 마찬가지입니다. 너무 힘을 주면 번아웃이 오고 스트레스가 쌓여 오히려 성과가 떨어집니다. 하지만 힘을 빼고 꾸준히 하면 오래 갈 수 있습니다. 힘을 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실력입니다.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너무 힘을 주고 있지 않나요? 운동이든 일이든 인생이든 힘을 빼보세요. 그러면 진짜 실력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.